여러분, 황달이라고 들어보셨죠? 황달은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몸에 축적되면서 발생하는 증상입니다. 얼굴, 손바닥, 몸, 눈동자의 흰자 모두 노랗게 변하는 증상입니다. 주요 원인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간세포가 손상되는 질환, 담도가 폐쇄되는 질환, 우리 피의 적혈구가 깨지는 용혈성 질환이 있습니다. 정상 빌리루빈 수치는 보통 0.1에서 1.2 사이인데요. 혈중 빌리루빈 수치가 약 2에서 3 이상일 때부터 황달이 나타나죠. 빌리루빈이 5 이상이 되면 피부가 눈에 띄게 노랗게 되고 15를 초과하면 몸 전체가 뚜렷한 황색으로 변합니다. 그런데 가끔 귤을 많이 먹고 당근을 많이 섭취하다 보면 피부가 조금 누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당근이나 고구마, 귤, 호박 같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피부가 노랗게 보이는 카로틴 혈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베타카로틴은 주황색이나 녹색 채소에 많은 지용성 색소로서 우리 몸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몸이 이를 다 처리하지 못하고 피부에 쌓여서 피부가 노랗거나 주황색으로 보이게 됩니다. 특별한 치료는 필요 없어요. 베타카로틴 섭취를 줄이면 몇 주에서 몇 달 안에 피부 색깔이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황달과는 달리 눈의 흰자는 노랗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황달이 발생하면 빌리루빈을 비롯한 간 기능 검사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 또 용혈성 질환도 황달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그런 질환과의 감별을 위해서 혈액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초음파나 CT 같은 영상학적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황달은 피부가 간이 힘들어요 라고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급성 간부전 등 심각한 질환의 가능성도 있으니 증상이 시작된다면 꼭 병원을 방문하시면 좋겠습니다.